소아 V 아 소아 알았다. 내 친구 얘기야.
신나요, 민현씨?
왜 이렇게 좀 뻔해서
아이고, 열심히 간다.
너 들 수 있어? 이거 들어야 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열심히 간다.
먹기 전에 한마디.
야, 근데 저기서 고기를 구워 먹는데 일단 여기나? 일단 여기 둘까?
나 여기 그럼 이 바닥에 둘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사 한번 해줘요. 인사 한번 해달라고.
뭔데?
브이로그.
브이로그도 안 한 게 왜?
근데 브이로그.
원래 이거 타프처럼.
아, 그렇더라. 그러고 뭐야. 천막. 앞으로 가는 것 같아?
해피.
이렇게 찍는다.
요즘 MZ 정신 사납게 찍는 게 유행이야.
야, 많이 찍는데 난 찍어도 되는 거 아니야?
내 거 14%.
따봉하래. 한쪽 손으로.
삐끼삐끼 시작해요.
제1회 참치 체육대회가 있겠습니다. 경품은 맥주!
아니. 아, 근데 그 질문은 안 되세요. 저거 누가 세울 건데? 아, 그래? 바로 한 방에 원 스트라이크 해야 된다. 네. 그럼 끝! 박수! 자, 이제 각 팀의 첫 번째 주자, 두 번째 주자, 세 번째 주자 나와주세요.
네.
와, 야, 이거 무슨 뭐야, 이거? 어? 아니, 어, 세 개만 하면 돼, 세 개만.
소주 파란색, 소맥 빨간색.
갑니다! 빠바바바바. 소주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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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띠 갑시다! 야, 민야.
서주팀! 둘! 야, 지야! 하나, 둘!
나 두 개 넣었어.
야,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들고 빨리 나 따라왔니? 야, 야, 무야, 야, 바톤 없으면 무효디.
바톤 가져가라, 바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니 뭐해? 그거 줘.
야, 노래 좋아야지.
야, 노래 와야 돼.
야, 빨리! 빨리! 아니, 빨리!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배 아파. 야.
서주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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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몇 갠데, 니?
야, 경원 두 개다. 야, 지연이도 한 개 남았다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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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심판 보러 가야 돼. 이것도, 이것도.
맞아, 어. 야. 두 개만 더 하면 돼. 어. 야, 하나만 더 해, 하나만 더 해, 빨리.
서주팀!
마지막!
귀막나 브이로그를 안 만들면 개빡칠 것 같은데?
민현이 몇 점이야?
10점. 잘 안 돼.
야, 긴장감 1도 없다.
긴장감 있다, 지금.
야,
야, 씨발,
야, 민현이도 그렇게 했는데.
그게 더 기분 나빠.
50, 50, 50. 지연 50. 그만 나간다 이거. 과연.
야, 폼이 진짜 존나 못하게 생겼는데?
아니, 아웃이.
<laughs> 아, 진짜 못하면서?
아웃. 아싸, 말아. 지연, 지연 씨, 지연 씨. 계좌 발전 1,000원 한 번 더. 한 번 더.
볼링, 볼링!
자, 여러분, 첫 번째 체육대회가 끝났습니다. 시상식 있겠습니다. 먼저 팀전! 우승팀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소맥팀! 자, 소맥팀에게는 인당 10,000원씩 지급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구경원님. 네, 자, 그리고 이제 개인전도 하셨죠? 네. 개인전 1등! 김지연! 상금은 5,000원 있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정정! 상금은 10,000원이 있겠습니다. 다들 체육대 한다고 고생하셨고요. 내년에 제2 체육대회로 뵙겠습니다.
야, 외부네? 얘는 외부고 먹는 건 안에서 먹어야 돼.
아니면 여기서 서서갈비처럼 먹을래? 아니면 의자 진짜 싫어. 그리고 고양이 솔직히 말하면 눈이 너무 무섭고.
눈?
눈.
아니, 그게 아닌가?
아까 계속 여기 앞에 다니라고
야, 별로. 되었대. 제니 들어달라고?
고구마가 다 탔어.
야, 미안한데 키친타올 똥 째려주면 안 돼? 고구마라 했던데.
야, 먹는 거.
이까지만 찍어, 이까지만. 어때요? 야, 존맛탱이야. 진짜? 근데 개 뜨거워. 입에 넣지 마. 진짜 맛있어. 야, 이게 더 맛있겠다. 볶음밥 만들 준비하는 민현이. 우와, 우와. 우리 고기보다 이걸 좋아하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Birthday! 생일 축하!
카드 안에보다 더 많이 먹어.
민현이가 응?
두 개 먹었어 진짜. 응?
미안 미안 미안. 근데 찍는 의미가 뭔데? 뭐 팬클럽이 필요한 거야?
놀러 가서
그럼 아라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김원나가 중요한 거야?
자세가 안 좋잖아. 야, 존나 공둥이 내밀고 이렇게. <laughs> Good shot.
이거 각 잡아준 거다. 브이로그 각 잡아줬다 야. 어떻게 녹였으니? 지피기 싫은 거 그거지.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이렇게 주자. 감사합니다. 어, 진짜 빙수.
안녕.